여러분 성경 덮지 말고 사무엘상 사 장을 이렇게 보면 이게 블레셋 사람들이 고백한 내용인데 굉장히 이스라엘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놀랍게도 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아 가지고 오게 된 거죠. 블레셋 사람들이 기쁜 이유, 하나님을 얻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 보세요. 언약궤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임재, 능력의 상징의 기억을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지만 노트에 써놓으세요. 언약궤는 하나님이 아니다. 아니다. 또 밑에 하나 더 써놓을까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들 수는 없다. 우리가 늘 배웠었던 말씀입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은 언약궤가 하나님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말씀을 한번 봅시다. 사무엘상 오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가져다가 자신들이 섬기는 다곤신, 이 신을 섬기는 신전에 언약궤를 같이 갖다 놓게 돼요. 그런데 다음날 가서 일어나 보니까 황당한 일이 벌어지게 되죠. 다곤 신이 쓰러져 있는 거예요. 후다다닥 세웠겠죠. 세워놨는데 그 다음날 또 다음날 또 가보니까 이거는 이제 쓰러진 게 아니라 오 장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언약궤 옆에 이렇게 박살이 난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이 이후에 어, 블레셋 사람들이 공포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늘 그 말씀을 다 읽진 않겠지만 이 언약궤를 계속 다른 지역으로, 블레셋 지역의 다른 지역으로 계속 이렇게 보내요. 이렇게 폭탄 돌리기라고 하죠. 이거 안 되겠다고 다른 지역으로 보내고 또 다른 지역으로 이렇게 보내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보낼 때마다 그 지역의 전염병들이 계속 이렇게 일어나는 일들이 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우리가 드는 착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 언약궤 정말 뭐가 있긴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도 언약궤는 뭔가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노트에 써놨던 것처럼 따라합시다. 언약궤는 하나님이 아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주신 이유가 있어요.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베푸르셨던 은혜와 말씀과 그 모든 선조들을 향한 역사들을 기억하라고 하나님이 주셨던 상징적인 의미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앞서 나눴었던 말씀처럼 홉니와 비느하스도 언약궤를 하나님으로 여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쟁에 자기들이 지니까 그 언약궤를 들고 전쟁에 나가게 된 거죠. 블레셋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약궤를 빼앗았으니까 블레셋 사람이 뭐라고 생각했다고? 드디어 우리가 하나님을 얻었구나. 다곤신을 섬겼던 것처럼 하나님을 어떤 신전에 가져다 놓고 우리가 원하는 복을 빌면 그 하나님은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던 것처럼 구원해 주시겠구나. 이렇게 어, 잘못된 생각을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도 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돼요. 하나님은 도구가 아니다. 하나님은 어떤 형상으로 만들 수 있는 분이 아니다. 내가 하나님의 그 도구, 언약궤를 가지고 있다 해서 복을 받는 것이 아니고, 언약궤를 또 잃어버렸다고 해서 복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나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들은 언약궤를 내가 가졌냐 안 가졌냐로 결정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좀 공감이 안 되는 얘기일 수 있지만 요거 혹시 아세요? 이거 아시는 분? 이, 이게 무슨 단어인지 아시는 분? 소나타 차의 이름이에요.
여러분 천구백구십 년, 구십육 년에 소나타 쓰리라는 차가 나왔어요. 그 이게 되게 재밌는 얘기예요. S, 저 S, 소나타 S를 가지면 서울대 간다는 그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그래서 여기 차에 보시면 전국의 수많은 소나타들이 수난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S를 뛰어가요. 여러분 지금 눈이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하냐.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여기 뉴스에 보면 무려 삼만 육천, 삼만 육천 대죠. 그리고 뒤에 저거 소나타 쓰리, 삼이잖아요. 저걸 가져가면 또 수능 삼백 점을 맞는다고. 그래서 사람들이 가져가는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공감이 전혀 안 되겠지만 저 차들을 막 새벽에 수험생들이 뛰어가고 또 막 서울대 근처에 있는 걸 뛰면 더 효과가 있다고 해서 막 이렇게 뛰는 일들이 있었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지만 실제로 몇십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던 일이에요. 삼만 육천 대가 없어졌다고 했는데 한번 대답해 봅시다. 삼만 육천 명 중 서울대 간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뭐 있을 수도 있겠죠. 우리가 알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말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어떻게 S를 가지면 서울대를 갑니까? 어떻게 저 삼자를 가지고 가면은 수능 삼백 점을 맞습니까? 이 모습이 지금 블레셋 사람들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언약궤를 가졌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모든 복은 내가 이제 다 가질 수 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언약궤를 가졌다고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를 많이 드렸다고 해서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이 말씀 그대로 우리의 죄가 주홍같이 핏물같이 붉을지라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향하신 구원의 하나님의 손길은 한 번도 멈추시지 않으시고, 지금도 우리의 상태와 컨디션과 상관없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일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우길 원합니다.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따라합시다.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이다. 어, 세상의 사람들은 이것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뭘 하려고 할까? 언약궤를 가지려고 하죠. 아니면 오나타, S를 가지려고 하죠. 내가 무언가를 가져야지 내가 복을 받고, 내가 무언가를 해야지 그것을 복을 받고, 그것이 나를 지켜줄 거라고 생각하지만 S가 없어도, 저 삼자가 없어도, 언약궤가 없어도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본심은 그 어떤 것도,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아니 하늘의 천사라도 끊을 수 없다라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